조직스토킹, 노인을 괴롭히는 가해자들의 충격적인 현실. 그들은 왜 이토록 잔인해질 수 있는가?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심각성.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지속적으로 괴롭히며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조직적인 행동을 의미합니다. 이 행위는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파괴하는 데 중점을 두며 가해자는 남녀노소 구분 없이 다양합니다. 심지어 어린아이들, 외국인들까지 가해자가 될 수 있으며 이들은 자신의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인식조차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 시민들로 이루어진 가해자들은 보통 동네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공원이나 심지어 공공장소에서도 이러한 괴롭힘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피해자를 향해 상스러운 욕을 하거나 조롱의 웃음을 터뜨리는 등 괴롭힘의 수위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피해자의 고통과 사회적 함해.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들은 일상생활에서 끊임없는 괴롭힘에 시달리며 심리적으로 매우 심각한 영향을 받게 됩니다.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희생자가 될 수도 있는 이들은 물리적 정서적으로도 극도의 스트레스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불안감, 우울증, 자살 충동 등이 고조되는 것은 물론 실제로 신체적인 건강에도 심각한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일상에서의 괴롭힘 사례. 상스러운 발언. 아랫집에서 들리는 소음에 섞여 죽어라는 비명이나 상스러운 욕이 들려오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거리에서의 조롱길을 걷는 중 모르는 사람들이 지나치며 조롱하거나 불쾌한 말을 내뱉는 경험이 잦습니다. 조직적인 괴롭힘. 때로는 여러 사람이 연합해 특정 개인을 집중적으로 괴롭히는 상황도 발생합니다. 이렇듯 일상에서 느껴지는 불안과 고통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해자의 정체와 문제의 심각성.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는 가해자들은 그들 역시 조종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누군가가 그들을 조작하여 괴롭힘의 일원이 되도록 만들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